네, 안녕하세요. 랩스타카스킨입니다. 이번에는 바이크 PPF를 했어요. 지금 앞에 보이는 바이크는 스즈키의 하야부사 차량입니다. 저는 하야부사가 이제 옛날에 그 모델만 있는 줄 알았는데 하야부사가 세대를 계속 거듭해서 신형이 나오고 있었더라고요. 네, 처음에 이제 매장 방문하셨을 때 뭐 때문에 오셨냐면은, 이게 차가 신차 뽑은 지 얼마 안 되는데 이 탱크 쪽에 기스가 엄청나게 이제 장기스가 많이 생겨 있었더라고요. 몇 킬로 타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차주분께서 방문하셔가지고 요쪽만 PPF를 하셨어요. 해달라 그래서 해드렸는데, 장기스 같은 거는 PPF를 씌우면은 전부 다 커버가 됩니다. 파인 거 아닌 이상은. 그래서 요쪽 판을 이제 시공을 한번 해드렸는데 그 자리에서 만족을 하셨나 봐요. 그러더니 <laughs> 차를 두고 갈 테니 전체 시공을 해달라 라고 차량을 맡겨 주셨습니다. 지금은 이제 PPF가 도장면 쪽은 거의 다 PPF 시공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세요. 이제 블랙 컬러 쪽은 다 들어갔고, 한번 볼까요? 탱크가 이게 굴곡이 워낙 심해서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장으로 시공을 할 수는 있지만 PPF 자체가 이제 본딩이 밀려서도 안 되고 면이 깨끗하게 나와야 되는데, 이제 힘도 세게 줘놓으면 안 돼요. 왜냐면은 나중에 열이 올라오면서 못 버티는 부분들이 울어서 올라오는 경우가 대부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공의 방향성을 항상 이제 바이크 시공할 때는 충분하게 말씀을 드리는 편이에요. wrapping 필름은 솔직히 말해서 이제 잘 늘어나고 얇기도 하고 이제 말아 넣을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있으면은 충분히 버틸 수 있는데, 이제 PPF 시공 같은 경우에는 습식으로 하고 이제 건조하는 시간도 있어야 되고, wrapping지처럼 디테일하게 마감을 말아 넣을 수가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제 PPF 시공은 PPF 필름에 맞는 시공 방법을 사용해서 작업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물론 뭐 제가 말하는 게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저도 나름대로 한 10년 동안 이제 데이터를 쌓아온 그 PPF 시공하는 installer이기 때문에 나눌 곳은 확실히 나누고 최대한 하자가 발생하지 않게끔 뭐 시공의 방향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럼 저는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쪽 판과 옆판이 요 캐릭터 라인 쪽으로 나눠서 이제 세 피스로 들어갔고요. 위쪽을 보면은 탱크가 이쪽 판이랑 이쪽 판이랑 나눠져 있긴 해요. 근데 굴곡이 각이 이런 식으로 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져 있는데 지금 보면은 위쪽 상판이 이쪽부터 이렇게 작업이 들어가고 옆판이 또 들어간 거예요. 옆판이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나머지 부분들은 크게 뭐 나눠서 갈 부분들은 없고요. 작업이 어디가 됐냐면은 이쪽 큰 판도 다 작업이 된 거예요. 이쪽 밑에까지 이렇게 들어갔고 이 밑에 부분도 전부 다 작업이 들어갑니다. 자, 이쪽 부분도 각이 세지만 뭐 가르거나 그런 데는 없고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는 모양새예요. 전면을 보면은 전면에 있는 그 스크린이라고 하나요? 저 오토바이 용어는 잘 모르겠어서 이제 스크린 쪽도 시공이 된 거고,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각이 져 있는 상태지만 무리해서 하지 않고 위판이랑 밑에 판이랑 해서 두 피스로 들어갔고요. 이쪽도 시공이 다 된 겁니다. 이 라이트도 시공이 된 거고요. 지금 이쪽도 당연히 됐고요. 요 램프도 시공이 된 겁니다. 앞에 이제 앞펜다 커버 같은 경우에는 위쪽 부분, 주요 부분까지만 PPF를 시공을 했고요. 이런 뭐 디테일한 부분까지 전부 다 들어갈 수는 있긴 한데 결론은 비용적인 측면에서 좀 효율적인 구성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이쪽도 전부 다 시공이 완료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쪽 안쪽 판넬, 이 안쪽 판넬도 작업이 다 된 겁니다. 자, 바이크 PPF 시공 같은 경우에는 워낙 입체적인 부분도 많고 시공 방법도 정말 다양합니다. 한 판 한 판 대부분 차보다 까다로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시간이 꽤나 오래 걸려요. 이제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뭐 저는 그렇지만 시간을 여유 있게 두고 뭐 이제 제가 뭐 다른 작업도 겸사겸사 하면서 좀 여유 있게 잡아서 하면은 어느 정도 이제 견적이 맞춰져요. 근데 오로지 요 차 한 대만 갖고 작업을 한다 그러면은 좀 로스가 큰 편이기 때문에 바이크 PPF를 좀 합리적으로 하고 싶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시간적인 여유를 두고 뭐 시즌, 비시즌 같은데 그럴 때 차를 여유 있게 맡겨두고 이제 작업자가 편하게 작업할 수 있도록 맡겨주시면은 아마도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샵에서도 괜찮은 비용으로 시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바이크 PPF 견적을 항상 드리긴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정확한 금액은 실제로 차량을 가지고 오셔서 잠깐 이제 견적을 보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자동차랑은 다르게 바이크 PPF는 그 입체감을 보고 작업자가 설명을 드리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왜냐면은 어떤 부분이 나눠서 들어가고 어떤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 부분은 커팅이 좀 짧게 들어가야 된다, 이 부분은 더 말아 넣어야 된다, 이런 디테일한 설명들을 다 설명을 드리고 수공을 하셔야 바이크 PPF는 시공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바이크 PPF는 어떻게 시공이 되는지도 정확하게 인지를 저희가 시켜드려야 되고, 어느 정도까지 원하시는지, 어느 정도의 디테일을 원하시는지 그런 부분에 따라서 금액이 또 이제 시공 방법도 달라지고 시공 비용도 달라집니다. 마지못해 이제 요런 부분들 옆에 부분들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이 차는 시공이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 어느 정도 조율이 된 부분이고, 왜냐면은 이런 부분 하는데 시간을 다 뺏기거든요. 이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세워놓을 때, 겨울에 차 세워놓을 때 시즌 준비하기 전에 신차급 차량들은 한 번쯤 해봐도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하야부사 차량 PPF 시공한 영상 찍어봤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수원 랩스타카스킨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